프랑스 북부 리에시의 아베로의 중고등학교입니다. 학생들이 히잡이나 아바야를 착용하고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. 공립학교에선 신정 분리 원칙에 따라 착용이 금지됐지만 이 학교는 예외입니다. 이슬람 정체성을 유지하며 정규교육을 받을 수 있는 데다 대학 진학률도 높아서 주류사회 진입을 꿈꾸는 무슬림 학생들이 프랑스 전역에서 모여드는 명문교육기관입니다. 그런데 최근 교육부가 이 학교 운영비의 80%를 차지하는 국가보조금 지급을 중단하면서 800명 재학생들이 위기에 처했습니다. 2011년부터 4년간 카타르의 자선 단체로부터 받은 기부금을 문제 삼았습니다. 이슬람 극단주의자의 이단 테러로 이슬람에 대한 경계심이 높아진 게 배경으로 분석됩니다. 하코티건, 브르앙스 인구의 10%를 차지하는 만큼. 사회 통합을 위해선 무슬림 청소년에 대한 학교 교육이 오히려 강화돼야 한다고 강조합니다. 학교 측은 우리 돈 15억 원가량의 개인 후원금을 모금했지만. 지금 상태라면 300명 이상 정원을 줄여야 한다며 국가 지원 재개를 촉구했습니다. 학생들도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학업 의지를 꺾지 말아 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. SBS 김경희입니다.